안녕하세요. 모처럼 인사드려요. 오늘 아침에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고 어제부터 오늘 아침도 춥죠. 와, 지금 옆에 큰 거 25톤 트럭들이 여기 옆에 다녀요. 어우, 시끄러워. 여기 이 아이 별빛 수가 캔디인데요. 아이고, 이렇게 떨고 있는. 됐다. 흔들리네. 이 아이, 이제 두 송이 핀데 예뻐가지고 담아봅니다. 작지만은 예쁜 아이. 아이고, 이래 또. 아이고. 지금 온도가 9도예요. 아랑별비가 꽃이 예쁘죠? 아랑별비가. 아이고, 이 아이 해야겠다. 아랑별비. 아이고. 떨어가지고 또 혼나겠네. 이거는 순수 바람인데 깨끗하게 나왔네요. 왜 누리누릿한 게 있네. 이 아이 사랑비. 사랑비 미니종이라서 정말 안 크거든요. 아유, 조금이 조금. 아이고. 제가 이 사랑비처럼 이런 작은 아들은 베란다에서 키우기 정말 좋아요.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손짓기도 안 해도 돼요. 지들이 알아서 커요. 여기까지도 많이 내지고. 저 요즘은 스텔라의 매력이 빠졌어요. 너무 예쁘죠? 이 별이 막 붙어있는 아이 <laughs> 떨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생긴 거 보면은 사랑별빛 같이 생겼는데 이름을 봐야 되겠다. 요 옆에, 아이고, 지나가.
아, 이 아이는 베라하긴스. 베라하긴스인지 별바라기인지 애들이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아, 꽃들이. 그쵸? 난 누구니 깨순이네. 깨순이 보이죠? 깨순이 점점점 보이죠? 아이고, 이제 하얗게 피더니 이제 가을 되니까 깨를 보여주네요. 이름이 어디 갔지? 이 아이 누군지 아세요? 낸워스트. 너무 예쁜 아이. 낸워스트 없으면 하나 구입하세요. 너무 매력적인 아이예요. 그리고 요 아이 라움라별, 별이에요. 별처럼 예쁘나요? 속에 빨간 빛이 있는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뻐서 우리 이제 처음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, 스텔라가 마음에 듭니다. 어떤 분은 제라늄 키우는데 스텔라만 베란다 가득히 키우더라고요. 근데 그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순수 바람이. 제가요 하우스 안에다가 걸이대를 걸어놨어요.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거 제일 큰 거 저기 그거 뭐야, 깔망 3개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구입했어요. 안에다 이렇게 걸으니까 딱 좋으네요. 그래서 오늘 <laughs> 글록시니아도 3개나 있어요. 이렇게. 여기 있는 애들은 제가 이렇게 보려고 판매하지 않은 애들로 이렇게 담았어요. 얘는 하얀, 이거 조그마한 건 이제 첫 꽃인데 삽목이 비바 마들렌요.
그리고 이 아이는 스톤 율리아. 아, 저쪽에 뒤에서 햇빛 못 보니까 중간에 있는 이렇게 점이 예쁜 그게 없더라고요. 햇빛을 봐야 얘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대구 화초를 사랑하는 박 여사님이 보내준 건데요. 삽목해갖고 옆에 아이도 있죠. 안 죽이고 여태 살아요, 박 여사님. 보라빛이 너무 예뻐요. 그쵸? 이 아이도 있고, 얘도 있고, 얘는 저게 삽목이 되더라고요. 얘 글록시니아. 잎도 따갖고 이렇게 숨어 놓으면은 뿌리 내려요. 구근이 생겨가지고 여기도 있어요. 요 키 큰 나이에 <laughs> 총채. 아이고, 꽃 처음 보죠. 제가 총채는 몇 폭이 되는데 꽃을 여기 이렇게 담는 거 처음인 것 같은 느낌? 얘는 송겨울인가? 송겨울 같죠? 이름표가 거꾸로 있어가지고. 얘는 지엘 그라시아 작은 조그미 미니점. 지엘 그라시아 작아도 너무 예쁜 거 있죠? 얘는 핑크 판도라. 얘는 인디언 벨. 3,000원 주고 구입한 건데 이 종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색깔도 쨍하니 그냥 예뻐갖고 꽃을 수북이 달고 싶어요. 올 겨울이라서 꽃을 못 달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아이는 너무 예쁘죠? 비올라. 노란색하고 핑크하고 보랏빛이 저는 얘가 너무 예쁘더라고. 얘는 고개를 이쪽으로 돌려가지고 노란색도 예쁘지만은 핑크랑 하얀 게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얘 아이. <laughs> 옆에는 보랏빛 비올라. 얘들의 향기가 진짜 좋아요. 옆에 오면은 누가 향수를 뿌렸나 그랬더니 얘들이 향수를 뿌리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좋죠. 아, 없으면 한번 키워보세요. 가격도 싸니까요. 한 개 2,500원 줬는가? 네이버에 비올라 검색하시면 나와요. 4개 그냥 10,000원 주고 사갖고 집에 없으면 섭섭해서 집에 한 개 더 써요. 그래가지고 요 아이가 오뉴월이다. 오뉴월. 오뉴월. 화분에 담아가지고 예쁘게 팡팡팡 꽃이 나오는 걸 피워봐야 되죠. 요 아이는 봄날에는 안 봐도 알아요. 잎이 노리끼리 한 개죠. 이 아이는 성겨울 맞아요. 겨울이, 성겨울이. 성겨울이는 오래돼도 사랑 많이 받아, 그쵸? 얘는 낸워스트 이제 꽃대 물고 있는데 얼른 꽃 펴라, 예쁘게 하고 싶다. 여기 조울 소품도 있고요. 옆에 있는 아이는 앤틱 로즈. 그리고 옆에 이거는 아리엘. 이 아이도 미니종인데 엄청 예쁘더라고요, 꽃이. 그래가지고 아리엘 남았고요. 얘는 누구지? 얘는 미시즈 크리스탈? 미시즈 아로 크리스탈. 꽃을 못 볼 것 같아요. 어떻단지 엄청 궁금해요. 보고 싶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조울 솜솜이에요. 여기 뒤에다가 키가 커가 이렇게 놔둬봤어요. 어떨지. 이 아이는 앤서니. 이거 수경 재배하는 거 있잖아요. 서현 힐링님이 이렇게 키우더라고요. 그때 담아봤는데 그냥 토분에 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분은 이렇게 해가 잘 하는데 모르겠어요. 잘 될지. 그냥 이렇게 해봤어요. 그냥 궁금하니까 어떨까 싶어서. 삭소롬. 요즘 삭소롬 다들 꽃 많이 피우는데 이거 삽목해가지고 이제 조금 하는 게 꽃 많이 피우길 바라요. 그쵸? 얘는 AY 블랙비션. 잎이 진짜 여기 까만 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얘는 꽃은 꽃인데 잎이 예뻐서 잎 보려고 팬시는 그렇죠. 꽃보다는 잎. <laughs> 그래서 팬시 사랑하는 사람들은 꽃은 안 보고 잎만 본답니다. 옆에 두 번째 아이는 루루초이. 그 옆에 아이는 송하얀. 송하얀 꽃 너무 보고 싶어 꽃대 달았어요. 빨리 나왔나? 보고 싶은 사람들 많으니까. 얘는 이름이, 아이고, 아, 얘도 오뉴월이구나. 오뉴월이 몇 개야? 댕체? 야, 두 개라? 얘도 오뉴월. 오뉴월 두 개구나. 오뉴월도 꽃대 예, 달았죠. 오뉴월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오뉴월을 <laughs> 이렇게 또 담아놓으면 이웃에 있는 동생이 와갖고 터분에 있는 거 언니야 이쁘니까 팔아라 이래. 꽃대만 피면 와서 언니 이쁘니까 이거 놔줘 이래. <laughs> 그래 가져가라 그러고. 아유, 그랬습니다. 오랜만에 모닝 인사드렸어요. 오늘 또 바람 많이 불고 그런데 조심하시고요. 밤에 춥다니까 제라늄들 잘 지키고 밤에 창문 열어두지 말고 닫고 주무시고요. 오늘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세요. 이렇게 꽃처럼 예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